아, 네, 민성주님, 예, 다음에 또 뵙길 기대하겠습니다. 자, 사이드, 자, 시흥동보, 자, 인절미, 다비드윤. 오, 좋습니다. 잘, 오,
오, 나이스 태클.
어, 음, 오, 싱아.
안 주면 된다고. 예. 아이, 아유, 까비.
확실히 우리 싱아 이 선수는
그 파란색, 아, 저, 저 빨간색에, 아, 노란색의 윙어 한 미드필더 안 주고 센터백 준 거 있죠.
네, 음,
그런 거랑 같은 원리래요. 어.
어, 잘 뺏어냈고,
와! 아, 나이스 수비.
어,
이런 건 걷어내야죠.
음.
오케이.
오우, 또 잘 걷어냈고, 다비드윤 쪽으로 치고 나오면서 반대전, 오씨, 빠따 뭐야. 어허, 휘휘.
어. 아, 근데 저는 저 휘 선수를 왜 물어봤냐면 운동 능력이 좋아서 물어본 거야.
음,
아, 뭐 운동하셨냐고.
자, 주고받고,
저희가 리그 같은 경우는 이 매치보다 훨씬 빡세요. 그럼 리그도 마찬가지로 두탕하고 막 오는 사람들도 있었어. 막 수영장 갔다 오고. 바로 다음 경기 이 군 내려가야 돼요. 그냥. 명단 제외예요, 제외. 왜냐면 몸 상태를 유지를 안 한 게 이제 보이는 거야, 시합 때.
음,
자기는 괜찮다고 하지만 누가 봐도 시합 때 못하네? 왜? 이유가 뭐야? 오전에 수영장 갔다 와서.
음,
그죠? 수영장을 왜 가냐고. 축구를 지금 잘하기 위해서. 왜냐면 저희가 이제 이 스페셜 매치는 개인 때문에 와서 대충 나 몸 무거워서 대충 뛴다?
음,
바로 이 군 내려가야지. 어떻게. 뭐 개인 감정이 있어서 이 군을 내려보내고 이런 거 전혀 없어요. 어, 항상 코치들이 회의에서 정... 이거는 스피드 도둑의 단점이죠. 논스톱 패스가 약해.
음,
왜? 훈련을 시켜보면 저게 약하거든.
어,
그러니까 경기장에서 저걸 잘 못하는 거예요. 벌써 오늘 두 번이나 나왔어. 똑같은 거.
자, 만식이가 뒤쪽으로 패스했고요.
음.
자, 다비드윤 앞쪽 패스. 자, 옐로우팀, 아이고.
아하.
자, 피르미뉴.
지금 같 아, 좋아요.
오, 이거는 모른다. 어. 자, 날아라 닭, 닭날개. 예.
오씨.
뭐야? 오. 자, 닭날개가 다시 리턴 패스. 사이드로 연결이.
지금도 동작이 안 됐잖아.
음.
상황이 안 됐잖아.
음.
옆에 주면 되잖아.
자, 만식이가 뒤쪽으로 광스. 오우. 센스 있게 넣어줬고요. 자, 오선생자.
우리는 김민재가 아니라는 거.
음. 자, 이승규 뒤쪽으로. 아이고.
아, 자유롭게 하면 돼요.
어, 해봐.
아, 아.
아, 아쉽다.
뭐 어쩔 수 없지 이거는. 오!
<gasps> 오, 씨, 뭐야.
아, 잘 때렸다.
와, 씨, 닭날, 잠깐만, 왼발잡이였나? 야, 씨. 와, 제대로 얹혔어. 어, 너무 아쉬웠어요, 지금. 자, 왼쪽으로 뿌려줬고요. 자, 만식이. 안으로. 자, 역습.
아, 이것도 아.
이벤트 매치를 우리가 팀원들한테 할 때 그 그런 걸 좀 미션을 좀 걸어야. 그치. 그때 엠제이한테 얘기한 게 이런 거예요. 이런
그런 것들을 뻥뻥 걷어내줘야 돼.
이런 데서 예를 들어 충분히 사이드 줄 수 있는데 갑자기 가운데다가 좀 그 냉정하게 보는 편이라서 어, 충분히 시도해 볼 만하다 그러면 이제 오케이죠. 음.
자, 엠제이가 사이드로. 자, 안쪽으로 들어오면서 오산생자에게 패스.
오산생자도 이런 볼은 어떻게 볼이 나오는 결대로 오른쪽으로 열어줘야 되는데 오산생자가 오른쪽 열어주는 거 잘 못하거든요.
음. 와. 자, 닭날개.
어, 멤버 좋아.
선수들이? 어허. 지금 뭐 다비드윤의 오산생자의 뭐 시흥 뚱우 뭐 피르미뉴 그다음 저 닭날개도 잘 차고 뭐 엠제이 있고.
음.
어. 자, 이승규 다시 똥보.
와.
어. 자, 닭날개.
오!
우와 씨. 근데 왜 이렇게 낯이 익지?
그쵸. K, 케이쓰리 세 명이 조축에서 만나기 쉽지 않잖아. 그죠?
네네.
현실적으로.
자, 오산생자가 뒤쪽에서 이선 침투하는 어 다비드 윤이 예.
파울인 것 같기도 하고.
음.
어, 건들긴 했네.
어.
아, 옐로우 팀이 아까 전반전에 압도했는데.
음.
아유, 이거를 아, 어워드 저 씨. 그러니까 풀백 풀, 풀백 잡는다고 했는데 왜 따라가냐고. 어? 대체 왜?
어.
아, 나이스.
오, 됐다. 다비드윤.
와. 오늘 아침에 이제 근육을 많이 쓴 거지.
음.
와, 근데 이건 진짜 멋있었다.
그러게. 아, 슈퍼 태클.
아, 좋아. 아주 에너지가 있어.
음.
괜찮은 캐릭터야.
음. 자, 블루 어떻게든. 아이고.
아유, 클리어를 좀 멀리 좀 하지.
아하, 이렇게 일 대 영으로 옐로우 팀이 승리하면서 종합 우승을 차지하게
되었습니다. 너무너무 고생.
라인 좋아, 라인 좋아, 라인 좋아.
오케이, 우리 호흡하자, 호흡하자. 빨간 팀, 빨간 팀 호흡.
없어, 없어, 없어. 괜찮아. 괜찮아. 나갔다.
칠십오, 칠십육.
가운데 미드 위에 하나 돌아. 미드 계속 돌아.
라인 좋아, 라인 좋아, 지금 라인 좋아.
바짝. 미드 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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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. 한다. 겹쳐요. 센터 좀만 뒤로. 미드 전환. 꼼짝아. 천천히 바깥으로 밀어. 바깥으로.
나이스, 좋아.
자, 오지마, 오지마.
겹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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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겹쳐.
괜찮아. 풀렸다, 풀렸다.
가운데 채워줘, 가운데 채워줘.
다시 가자, 가자.
반대, 반대 가야 돼.
라인 같이.
뛰어, 뛰어, 뛰어. 얼마 안 나왔어요. 얼마 안 나왔어.
가운데 이대, 가운데 이대야.
발라주지 말고, 발라주지 말고.
따라가, 따라가.
칠십육 번, 칠십육 번.